살랑살랑 춤을 춰봐 신사답게 덜렁덜렁대지 말고 젠틀하게 입가엔 언제나 선한 미소 어디서나 I got my attitude. 형평성 모두에게 매력 있게 잘나거나 못나거나 상관없네. 어제 같은 말은 어울리지 않는 남자 오늘도 난 길을 나서네. 멘탈이 외모라면 나는 더 뻔해. 슈트 밑에 감춰진 말 뻔해. 언제나 변함없는 클래식의 가치 이 시대의 멋진 젊은이. 이것저것 재지 말고 남자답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뚝심 있게 약속은 언제나 칼같이 지켜 레이디를 위한 나의 해설지. 형평성 모두에게 매력 있게 잘나거나 못나거나 상관없네. 어제 같은 말은 어울리지 않는 남자 오늘도 난 길을 나서네. 멘탈이 외모라면 나는 더 뻔해. 슈트 밑에 감춰진 말 뻔해. 언제나 변함없는 클래식의 가치 이 시대의 멋진 젊은이. 티 하나만 걸쳐도 태가 나는 남자 얼굴보다 실력이 핸섬한 남자 어제보다 오늘이 더 빛나는 남자 변하는 건 쉽지 않은 남자.
언제나 변함없는 클래식의 가치, 이 시대의 멋진 젊은이, 이 시대의 멋진 젊은이, 신사답게.
머리도 많이 길었죠? 네. <laughs> 머리 괜찮아요? 오케이. 저는 짧은 머리를 좋아하는데 다수의 의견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좀 긴 게 낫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저희 탁쇼 시즌 투가 지난해 팔월 서울을 시작으로 대구, 부산, 전주, 인천, 안동, 대전을 지나 마지막 종착역 서울에 다다랐습니다. 소리 질러! 네, 여름에 출발해서 가을, 겨울을 지나 이제 봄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 여러분들 다시 만났습니다. 오늘 그렇게 뭐 많이 춥진 않으셨죠? 추우셨어요? 지금 이제 시작했는데 덥죠? 큰일 났다 이제. 이따, 이따 끝날 때쯤 되면 난리 나는 일이야. <laughs> 어, 또 봐도 반갑습니다. 아, 잘 지냈어요 그동안? 네, 보자. 앞에 안녕. 자, 이쪽 사이드도 안녕. 자, 위쪽도 안녕. 자, 오른쪽도 안녕. 아, 자, 이쪽도 안녕. 저 위에도 안녕하세요. 네. 아, 정말 아, 오늘 정말 많이 와주셨네요. 아, 이 참 제가 공연 때마다 아, 늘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게 참 아, 이런 정말 비현실적인 이런 무대에서 제가 제 이름을 걸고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참 아, 아직도 실감이 잘 안 날 때가 많습니다. 아, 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신 발걸음 정말 아깝지 않게 제가 끝날 때까지 재밌게 만들어 드립니다. 네. 오늘 저를 오늘 처음 만나시는 분들, 저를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 진짜로, 아니 진짜로 제가 저를 오늘 처음 만나신 분들, 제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어. 자, 그 저희 이제 봉들을 다 들고 파란불로 다 들고 계시는데, 자, 이게 어, 제어가 되는 또 봉들이 있을 거예요. 자, 봉 색깔을 바꿔주세요. 네, 요 파란 불빛들은 오늘 저를 처음 만나신 분들로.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어우, 그래도 꽤, 어우, 오늘 저를 처음 어, 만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시네요. 그러면 예, 어, 저희 팬분들은 뭐 좀 익숙하실 법한 그런 멘트들과 그런 레퍼토리들도 가감없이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실 거죠? 네. 어, 그럼 요거부터 해야겠다. 어, 뭔 물을 마시는데 저렇게 소리를 질러? 라고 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그냥 질러주세요. <laughs> 오신 김에 시원하게 스트레스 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탁쇼 시즌 투 탁스월드의 앵콜 콘서트를 맞이해서 전국 투어 때 보여드린 무대와 또 새로운 무대도 첨가해서 준비를 해봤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보자. 그나저나 저는 어, 어떻게 좀 체력 관리를 잘 한 듯 보이시죠? 아, 이렇게 막 별로 안 쪘죠? 어떻게 체력 관리 좀 잘 해서 오셨어요? 네! 진짜로? 네! 그치. 진짜 체력 관리 많이 했어요? 그럼 끝날 때까지 안 지치는 거예요? 네! 오케이. 자, 소리 질러. 좋습니다. 이 텐션을 끝까지 유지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설이었는데 어, 설 인사 직접 얼굴 뵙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아까 절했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 그 어느 해보다 값진 한 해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뮤직 큐. 말도 할 수 없나 가진 것이 하나도 없다고 꿈조차 꿀 수 없나 하나뿐인 인생에 값을 내기려.
가고 일을 열정된 나란히 줄을 세우려고 말하네. 흑수저와 흑수저를 다투고 가진 것을 자랑하기 바쁘고 이 등급과 이 등급을 다투고 내 인생은 얼마짜리야. 값을 몰라도 좋다. 가슴으로만 느끼니까 답이 없어도 좋다. 삶 과정일 뿐이니까. Yeah. 너 그저 춤이나 추자. 넌 노래나 불러보던가. Yeah. 하나뿐인 작품 값을 매길 수 없고 너의 존재 그 자체로 밝게 빛이 나네. 잔소리는 한쪽 귀로 흘리고 쓸데없는 말은 웃어넘기고 남의 일에 그만 신경 끄시고 네 인생은 얼마짜리야. 값을 몰라도 좋다.